1장 4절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노라 하시기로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clears throat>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에 세우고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찾아주신 주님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clears throat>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예레미야는 말하기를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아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하고 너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는 뭐다, 너는 뭐다 그러는데 예레미야는 나는 뭡니다, 나는 뭡니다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죠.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이렇게 능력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건요, 자꾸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말이죠. 성경 말씀을 알고 이렇게 배우고 읽고 그래도 그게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거 말이지. 예? 이 내가 하는 거 가지고는요, 아무리 많이 배워도요, 그 능력이 없어요. 내가 하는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딱 들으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딱 들으면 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내가 없어지는 것만큼, 그 다음에 뭡니까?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 목회자들이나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렇게 생활할 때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늘 듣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따라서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늘 주의해서 말이죠. 그 주의해서 늘 포착하세요. 하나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늘 주의해서 포착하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나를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날마다 나를 부인하라 그러니까 내가 말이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방 모든 불교라든가 이 선, 또 그다음에 선 그런 거라든가 그런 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자꾸 이렇게 고행을 해가지고 뭐를 자꾸 하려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불교의 도사라든가 이 무슨 무슨 선을 많이 했다든가 하여튼 뭐 남녀 호랭교를 많이 믿었다든가 하여튼 뭐 뭐든지 말이지 이렇게 많이 하면 말이죠, 이 자아가 점점 커지거든요. 그래서 더 큰 지옥에 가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해요. 네, 주님의 음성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나에게 성령 주신 거예요. 성령. 그래서 성령 인도함 받으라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성령님의 인도함만이 나를 부인할 수 있어요. 내가 나를 부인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억지로 겸손하려고 해서 뭐 이렇게 웃고 말이죠. 내가 무슨 뭐 열심히 내려고 해서 그렇게 하고, 물론 그것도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작은 걸 해도 주님의 음성을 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늘 들으십시오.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가장 귀하게 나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면 그만큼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는 것이 그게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clears throat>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리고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에 세우고 너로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느니라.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잖아요. 나라를 갖다 세우기도 하고 자빠지게 하기도 하고 말이죠. 나라를 갖다 흩어지게 하고 모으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거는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예레미야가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그대로 따라갈 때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신을 벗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벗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깨닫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 몸이 늘 아팠지만은, 몸이 되게 아프잖아요. 몸이 되게 아파서 견딜 수가 되게 없었지만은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전할 때 세미나를 한다든가 설교를 한다든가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만은 이렇게 아픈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때는 늘 아파요. 다른 때는 늘 아픈단 말이죠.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딱 전하려고 섰다든가 그럴 때는 이게 아픈 걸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1시간이고 또 무슨 뭐 30분이고 하여튼 이 말씀을 전하는 동안에는 아픈 게 없어진단 말이야. 그게 왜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니까, 하나님 말씀 안으로 들어가니까 나를 잊어버린단 말이야. 나를 잊어버리니까 이게 아픈 것이 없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한 7, 8년 동안 아팠는데요. 아픈 것을 제가 이렇게 견디고 이렇게 이제 견딜 수 있는 중요한 것은요, 제가 이 말씀 가르치고 이렇게 사역하는 걸 놓지 않고 그냥 그걸 계속했기 때문에, 그걸 계속하니까 제가 그동안 세미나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말씀 가르치고 그런 게 시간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그 많은 시간만은 아픔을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아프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아프지도 않고 어지럽지도 않고 아프지 않았단 말입니다. 아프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살아남을 수 있었단 말이지. 어? 그래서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강대상 같은 거 올라와서 이렇게 설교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은혜로운 목사와 은혜로우지 못한 목사는 뭐냐면, 강대상에 올라가서 말을 할 때 자기를 의식하면, 자기를, 그 목사들 보면 자기를 의식해가지고 으글거리고 말이에요. 으글거리는 사람도 있죠. 전화 받을 때도 상대방을 딱 말도 으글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런 사람이 있죠. 전화 말씀 안 들어도 자기 힘주는 사람, 이 목에 힘주는 사람은 이 전화 말소리도 틀려봤어. 이렇게 말이죠. 혼자서 이야기할 때는 막 돼지 소리 나다가 전화 받으면 여보세요. 그러니까 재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 안에서 벌써 벗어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들이 아주머니가 되면 화장도 안 하고 스타일도 되는 대로 그냥, 왜? 그만큼 벌써 자유롭잖아요.
그만큼 아이들을 생각하잖아요. 남편을 생각하잖아요. 그만큼 자기에서 벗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생이 능률이 나잖아요. 네? 능률이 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가장 인생을 능률 나는 게 아주머니란 말이에요. 아주머니. 자기 아들 생각하고 남편 생각하면서 체면도 스타일도 목소리도 관계없이 그냥, 예, 자기를 잊어버릴 때 인생의 능률이 나거든요. 그래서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이죠. 절대로 이게 나한테 사로잡혀서 말이죠. 나한테 사로잡혀서 여러분들 절대로 인생을 말이죠. 그렇게 살지 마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거죠. 내가 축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나를 이렇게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지금 말하는 두 가지입니다. 이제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다른 사람의 말을 순종할 때, 그렇죠? 다른 사람의 말을 순종할 때도 나를 벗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봐요, 아이들. 아이들이 대체로 다른 사람의 말을 순종하죠. 아이들이 도둑놈이고 누구든지 하여튼 어린아이들은 대체로 순종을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어때요? 어린아이 미치는 거 없죠. 어린아이는 미치지도 않고 병도 빨리 낫고 잠도 잘 자고 그 다음에는 노여움도 빨리 풀고 어린아이는 한 맺히는 것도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예? 누구하고 싸우다도 조금 지나면 또 웃고, 예? 부모가 막 때려도 그 이튿날 또 잊어버리고 그렇죠. 그 왜 그래요? 자기한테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간에 말이죠. 나한테 딱 힘을 주고 말이죠. 나는 나고 너는 너다. 그래가지고 그게 원수거든, 원수. 원수 말이죠. 나는 나고 너는 너다 하면서 딱 이렇게 힘을 주면, 목사 또 나는 목사다. 그래가지고 막 딱 힘을 주고 이렇게 말이야. 예. 그런 것이 말이죠. 얼마나 나쁜 건지 몰라요, 그게. 이 말이죠. 나는 목사다. 나는 여자다. 나는 또 무슨 뭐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딱 힘을 주고 말이죠. 꼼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게 되게 말이죠. 그게 되게 이렇게 이제 강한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이 가장 미련한 짓이요. 여러분들이 말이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무슨 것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속으로 하나님이 나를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속으로 여러분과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인도해 줍니다. 내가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나를 인도해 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랬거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내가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그렇게 말했으니까 아까 지금 예레미야가 말한 거랑 반대죠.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선생이다. 나는 뭐다 하고서 딱 이렇게 폼재고 있는 거하고 근본적으로 틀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왜 하느냐? 그래서 늘 기도할 때 말이죠. 나 뭘 달라고. 아까 말해서 뭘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내 중심이 되죠. 자꾸 뭘 주세요. 주세요. 주실 걸 믿습니다. 그러면 이게 내 중심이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도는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또 무슨 병 낫게 해달라고 뭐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치는 겁니다. 내 자신을 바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내 자신을 오늘도 바치세요. 주여, 나를 바칩니다. 여러분 자신을 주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과 나는 만세전에 주님의 품 안에 있었습니다. 사랑의 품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품에 안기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상대방의 품에 안기면은 내 자신을 잊어버리잖아요. 상대방의 품에 안기면 내 자신 잊어버리고 상대방만 100% 의식하게 되거든. 그래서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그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기도라는 건 별거 아니야. 하여튼 주님의 품에 안겨서 어린아이들이 업혀가지고 있는 거. 어린아이들이 업혀가지고 있으면 가만히 있죠. 그게 기도야, 기도. 어린아이들이 업혀가지고 있는 게 거의 기도야. 어린아이들이 밤에 자다가 이렇게 엄마가 어디 있니, 어는지 막 찾다가 엄마가 있으면 이렇게 붙잡고 또 가까이 가서 잠들죠. 그게 기도란 말이야. 그게 무슨 어린애가 뭘 어떻게 뭘 달라고 그럽니까? 엄마를 찾아가서 있으면 그거 잠드는 게 그게 기도야. 네. 여러분들은 말이죠, 너무나도 말이죠, 나 중심을 해서요, 전부 이거 달라 저거 달라 그렇게 하기 때문에 달라고 할 때마다, 달라고 할 때마다 나를 의식하게 된단 말이야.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돈 주세요, 자식 어쩌고 어쩌고, 며느리 어쩌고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동안에 자꾸 나를 의식하니까 나를 벗어나는 게 아니잖아. 그게 달라고 많이 할수록 아무것도 못 받게 된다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말이죠, 아무것도 그러지 말고 받으세요. 답니다. 받으세요. 드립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봐요. 내가 누구한테 드린다고 하죠. 받으세요. 드립니다 하면 말이죠, 나를 먼저 의식합니까? 상대방을 의식합니까? 상대방을 의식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 예? 슬픔도 드리세요.
예? 기쁨도 받으세요. 내 인생도 받으세요. 내 젊음도 받으세요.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그것도 받으세요. 내가 노인입니다. 그것도 받으세요. 우리는 받으세요 할 때 말이죠. 저절로 우리가 의식할 때 나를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게 돼요. 그죠? 하나님을 의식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게 돼서 여러분이 소속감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려면 지금 말씀드린 우리는 우선 사람과 사이에서, 너와 나 사이에서 나를 먼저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훈련을 먼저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하나님을 이렇게 나를 벗어나면, 네? 그래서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사람을 통해서, 답이다. 사람을 통해서 나를 벗어나자. 네? 그러니까 이웃보다도 나를 더 귀중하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나를 벗어나지 못하죠. 그래서 나보다는 이웃을 더 귀중하게 생각, 나보다는 이웃을 더 귀중하게 생각할 때 여러분이 본능적으로 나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나를 벗어나면은 그 다음에 그거가 똑같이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늘 벗어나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합니다. 나보다는 다른 사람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 먼저 생각. 그러면 나를 벗어나게 됩니다. 나를 벗어나는 것만큼 여러분은 뭡니까? 시간과 공간을 벗어납니다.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는 것만큼 뭡니까? 내 문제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내 문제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문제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이에요. 아집을 가지고 말이죠. 그냥 자기 것만, 자기 아들 뭐죠 하면서 그냥 자기 것만 그 아집을 가지고 구하는 사람 말이에요. 얼마나 미련한 짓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너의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맡겨라. 다 맡겨라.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 말이죠. 근심 걱정을 다 맡기시고, 그 다음엔 이웃을, 오늘도 말이죠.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 때 나를 위해서 살지 말고, 나를 위해서 살지 말고 한 가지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십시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십시오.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내 자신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이 사람만을 위해서 자꾸 살면 자꾸 손해가 이제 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내가 누구한테 복종하죠? 내가 누구한테 복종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자꾸 따라가면 손해가 나죠. 그죠? 손해가 나. 그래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복종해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복종. 그럼 주님 안에서 복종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자신을 벗어나니까, 주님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사람에게 우리가 이렇게 줌으로 말미암아 손해 나는 것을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돌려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복종할 때, 답니다. 주님 안에서 복종할 때 주는 역사와 받는 역사. 주는 것은 조금밖에 안 주고 받는 것은 무지무지하게 많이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사람에게 그냥 끌려서요. 사람한테 그냥 끌려서 그냥 복종하면 나는 그냥 손해만 보고 마는 거예요. 응? 나는 손해. 그래서 어린아이들이라든가 또 여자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막 물불 가리지 않고 남편 자식에서 열심히 아주머니가 돼가지고 노력하지만 아주머니들도 한 50쯤 되면 약하죠, 약하죠. 아주머니가 약하죠. 아주머니 한테 되면 이제 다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손해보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넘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들이 이렇게 같이 살수록 점점 세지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들도 있지만 권사님들 때문에 그 간증도 하잖아요. 되게 세다고 말이죠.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면, 그래서 말이죠. 처음에 무조건 하고 막 남편 자식에서 너무나도 하다 보니까 손해를 많이 나는 걸 모르고서 그러나 보다 보니까 그게 세진단 말이야. 그럼 마지막에 그게 좋지 않은 거야. 교인들도 마찬가지야. 교인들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봉사, 그래서 난 너무 봉사하는 사람 무서워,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 다음에 세진다고 그만 좀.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봉사하면, 아, 너무, 너무 하지 말라고, 살살하라고 말이야. 내가 당신 세지면 말이지. 내가 당신하고 내가 다 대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센 것 같지만 약간 세지 않은 것이, 제가 여러분들 억지로 시키질 않아요. 왜? 억지로 시키면 그만큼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답니다. 주 안에서 늘 기쁨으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위해서 노력하지도 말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절대로 노력하면 여러분들은 점점 점점 여러분의 인생의 깊은 수렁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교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할 때도 나를 위해서 일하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직장 모양으로 일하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직장 모양으로 일하면요, 제일 여러분이 손해보는 건 여러분 자신이 제일 먼저 손해봅니다. 이 교회에서 직장으로 일하는 사람은요, 교회 통해서 은혜를 하나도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들은 휴가를 딴 데로 가죠. 여러분들은 휴가를 교회로 옵니다. 아, 교회에 가기만 하면 참 좋아. 난 시원해. 그런데 목사는요, 아이, 교회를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파. 아이, 저 송도로 나가야 돼. 저 하와이로 가야지. 아이, 골치가 아파. 왜 그래요? 이 교회를 직장처럼 일을 하니까 이게 싫은 거야. 그래서 멀리 가는 반대거든, 반대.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말이죠, 그렇게, 그러니까 교회를 직장처럼 일하면 여러분들 교회에서 은혜 하나도 못 받아. 그러면 일생 동안 여러분 아주 제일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을 할 때 절대로 억지로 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네, 그렇게 하고서 그것이 없으면은 차라리 교회 그만두세요. 그리고 다른 직장 가세요. 다른 직장 가서 열심히 돈이나 벌든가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 교회에는 와서 은혜를 받아야 되잖아. 교회 가서 은혜 못 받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면, 돈을 사랑하면 반드시 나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만하게 뿌리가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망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돈 사랑하지 말고 내 욕망, 내 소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구하지 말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여러분들이 우주의 사랑을, 큰 사랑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없이 흘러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사랑이, 우주적인 큰 사랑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큰 사랑과 같이 흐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흘러가는 그 우주에, 우리는 영원히 흐르도록 되어 있어요. 우리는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영원히 흐릅니다. 영원히 흐르는 것이 그게 하늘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하늘나라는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시고 무슨 일이 생겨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늘 흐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입니다. 지옥 간 사람 왜 지옥 가요? 하나님과 같이 흐르는 걸 모릅니다. 언제든지 자기한테만 힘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흐르질 않잖아. 흐르질 않으니까 스트레스밖에 생길 거고 힘줄 거밖에 없고 다른 사람을 다 원수처럼 생각해야 되고 다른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나에 대해서만 힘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옥이란 말이야. 벌써 살았을 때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죽으니까 뭐 지옥 갈 수밖에 없지 뭐. 살아서 지옥인데 뭐 죽어서 뭐 더 지옥이지 뭐. 그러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줄 알고요. 이제부터 정말 여러분들 여러분의 인생을 잘 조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 보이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앞서려고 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앞서고 잘하려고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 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흘러가십시오. 이겨도 좋고 져도 좋으니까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같이 흐르기만 하면은 여러분의 인생은 놀라운 역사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다가 하나님의 손을 댔습니다. 입으로 하나님의 손을 느끼십시오. 입으로 여러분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 할 때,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은 가만 보면 말을 할 때 자기를 느끼냐고 막 정신이 없어. 입에 개거품을 말하는데. 그냥 정신, 상대방이 지금 기분이 좋은가 나쁜가 생각도 못하고 자기 말하느라고 정신이 없단 말이야. 그게 말이죠. 자기 말을 자기 입에 넣었으니까 누가 은혜를 받겠습니까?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말도 하나님 말, 손도 하나님의 손, 발도 하나님의, 눈도 하나님의 눈. 그래서 전부 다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